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PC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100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대낙. 피파대낙.com. 구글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첼시의 이 선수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바로 바클리입니다. 인기 정말 많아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 있던 기존에 양발이긴 했는데 사실 스탯 자체가 안 좋았거든. 근데 이번에 양발에다가 스탯이 잘 나오긴 했어. 심지어 은카 300억 한 7카 정도는 써야 될 것 같긴 하거든. 116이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은카 정도로 놓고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급여 23에 186에 76 보통 양발 예감은 없습니다. 은카의 풀케미 기준 속가 자체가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일단 어찌됐든 슛파워 중거리 커브가 120대가 다 넘어가지고 크로스도 마찬가지고 연계 좋고 밸런스도 괜찮고 수비 스탯도 좋고 약간 이제 더브라이너 같은 느낌이 쓱 든다? 예. 약간 덕배 같은 느낌이 좀 쓱 들어요. 보면은. 그죠? 약간 덕배 같은 느낌이, 덕배보다 몸싸움이 훨씬 더 좋네. 예. 근데 괜찮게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예, 스탯 자체가 뭐 요렇게 비교가 되는데 급여도 오히려 훨씬 더 낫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물론 이게 예감이 있는 건 아닙니다. 가격도 좀 더 많이 나가긴 하는데 116이면은 토츠를 많이 쓰는데 토츠 은카랑 이거 7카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예감이 없긴 하지만 급여가 3 아낄 수 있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바클리가 지금 보면 공미, 중미, 수미 거기에 심지어 그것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윙어까지도. 일단 처음에는 드리블하고 슈팅 볼게요. 드리블하고 슈팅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클리 인기 진짜 많아. 바클리 해달라는 사람들 많아. 왜냐면 케미가 일단 첼시에다 잉글랜드잖아. 첼시에 잉글랜드면 거의 인기 케미니까. 아, 약간 근데 체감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다. 체감이. 체감이 막 좋은 선수는 아니야. 냉정하게 말하면.
그렇지! 윙어에 쓸 체감은 아닌 것 같아. 이게 아무리 뭐 7카를 쓴다고 하더라도 체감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야. 예, 체감이 좋은 선수는 아니라서 윙어에는 못 쓰겠는데 여러분들? 체감 자체가 괜찮긴 하거든. 근데 이제 바클리 같은 경우에는 체감 자체가, 오, 요 슈팅 좋았다. 윙어 체감은 아니긴 하네요. 그래서 윙어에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중앙 쪽에 조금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딱 중앙 쪽에 쓰면은 괜찮은 체감이긴 해. 딱 중앙 쪽에 써야 돼. 그렇지! 좋았다. 그냥 딱 중앙에 쓸만한 체감이긴 합니다. 윙어는 좀 힘들 것 같고, 요즘 윙어에 또 빠르고 체감 좋은 선수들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윙어 체감은 절대 아니에요. 되게 공미나 이제 중미나 중앙 쪽에 쓰면은 그나마 뭐 쓸만하네 이 정도인데, 윙어로 간다 그러면은 아니야. 아, 근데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은카의 이 정도 슈팅 능력이면은 한 7카는 써주면 좋긴 하겠다. 예, 좀 비싸긴 할 텐데 어쨌든 슈팅 능력을 안 갖춘 선수는 아니야. 근데 지금 은카의 풀케미 기준으로는 뭐 대장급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 슈팅이 나오는 선수는 아니라서 좀 더 보긴 할게요. 와, 요게 빗나가? 야, 요거는 좀 아쉬운데요. 와, 요건 방금은 좀 아쉽다. 방금은 솔직히 말해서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거였는데, 어찌됐든 체감이 기대했던 거보다는 좀 둔탁해서, 건장인가? 왜 이렇게 건장 같지? 조금 둔탁한 느낌이 있어. 슈퍼가 그래도 120대가 넘어가니까. 와, 이거 봐. 아, 약간 뻥스탯 느낌 나는데? 지금 HG에서 거의 인기 탑이거든? 인기가 너무 좋은 선수라 사실은 야, 왜 이러지 이거? 그래도 슈팅, 슛파워, 슛파워, 이런 게 다 120대가 이게 가다가 걸리잖아. 수비한테 걸리는 빈도가 되게 높잖아. 진짜 좋은 선수들은 저 수비한테 잘 안 걸리긴 하거든 진짜로. 가격 자체가 뭐 높은 건 아니니까. 그렇지. 가격 자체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 뭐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돼. 왜냐면 내가 지금 다 은카를 쓴 애들은 막 진짜 1000억대가 넘어가고 이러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땐 어찌됐든 로스바클리를 공미에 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경쟁자가 굴리트하고 지금 보면은 덕배거든? 근데 걔네들이 비싼 시즌만 있는 게 아니라 저렴한 시즌이 또 있어요. 와, 이것도 봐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중거리가 너무 안 들어가요. 너무 안 들어가. 냉정하게 말하면. 자, 그 다음 침투, 움직임, 스피드, 뭐 몸싸움, 뭐 연계, 뭐 그런 부분들 봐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퀄리티가 좀 더 나와줘야 되는데. 스탯은 되게 높은데 슛 퀄리티가 왜 이렇게 생각보다 별로지? 약간 120대가 확실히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네? 아, 연계 좋았다. 좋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 스피드가 빠르지 않잖아. 약간 이제 덕배 같은 유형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느리긴 하네. 요즘 공미에도 빠른 선수들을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지. 크로스 존나 좋았다. 아니 진짜 윙어에 써야 되나? 그냥 조금 약간 스피드나 체감 포기하고. 근데 그건 또 아니고. 근데 이제 덕배나 이런 애들보다 몸싸움은 좋네. 네, 몸싸움은 묵직해서. 그러니까 몸싸움을 가져간 대신 체감이 좀 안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덕배한테. 덕배보다도 체감이 좀 아쉬운 수준이다 보니. 야, 슛이 왜 이렇게 안 되냐?
그렇지. 아, 퍼터 존나 느려. <laughs> 현재 바클리는 HG 시즌 중 인기 top tier야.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스탯이 진짜 잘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막상 써보니 개뻥 스탯이네. 지금도 보면 여러분들 은카 300억에 풀케미 박아주면 125, 123, 120 나오거든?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쓰기 전에 더브라이너랑 비교를 했잖아. 덕배한테도 진짜 밀리는 스탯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21챔스 이거 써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거 쓰면 때리면 다 들어가요. 123, 120, 121이야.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21챔 덕배보다도 슛이 안 밀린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스탯만 놓고 보면 진짜 잘 빠진 선수는 맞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 체감도 계속 써보니 너무 무겁고, 뭐 스피드가 빠른 것도 아니고 침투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덕배에 체감 떨어지고 몸싸움이 좋아진 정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슈팅이 덕배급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오카를 썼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어. 막 7카나 8카를 쓰면 좋아질 수 있지. 오히려 서민들이 쓰는 선수가 아니라 부자들이 쓰는 선수야. 뭔 말인지 알지? 레알 발베르데처럼 오히려 일단 급여가 낮기 때문에 차라리 금카를 써서 급여를 아끼는 용도로 쓰는 선수 느낌. 솔직히 보면 가성비는 아니에요. 왜? 이 정도, 그러니까 300억이면 덕배, 굴리트 하위 시즌 쓰고도 남아. 심지어 EBS 굴리트가 물론 급여를 더 주긴 해야 되지. 서민들은 오히려 급여는 남는데 돈이 없어. 맞잖아. 그쵸? 오히려 서민들은 그래. 막 첼시 막 진짜 한 2천억 이렇게 짜잖아? 급여는 널널해. 왜? 그만큼 그 상위 시즌은 못 쓰니까 급여 높은 거. 서민은 급여가 오히려 남아. 돈이 없는 거지. 부자는 급여가 안 남고 돈이 많아.
그래서 정리하면 바클리는 오히려 부자들이 쓰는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말해서 이거 7카 쓸 바에는 2300억이거든? 그냥 급여 더 주고 그냥 이거 쓸래. 아니면 덕배를 쓰던지. 차라리 그냥 이거 쓸래. 덕배 이거 뭐야. 차라리 그래 이거 쓸래. 스탯 자체로 놓고 보면 내가 봤을 때 굴리트한테도 안 밀리긴 할 거야. 봐봐. 이거 봐. 안 밀리잖아. 근데도 나는 이걸 쓸래. 왜? 뻥스탯이야. 얘 금카면 몰라도. 그나마 금카면 그래도 윙어나 공미나 뭐 수미나 중미나 쓸 수 있긴 해. 금카면. 이게 지금 114야. 그러면은 이거 6카가 113. 뭐 7카 주자. 이렇게 나오긴 하거든. 냉정하게 말해서. 스탯 자체는 진짜 좋아. 근데 나는 이거 쓸래 이거 쓸래 하면 그냥 이거 쓸래. <laughs> 얘가 왜 파워에도 있고 나 그냥 이거 쓸래. 잉글이 됐던 첼시가 됐던 금카를 써야 다른 경쟁 선수를 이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어찌됐든 급여가 23으로 낮긴 하니까. 예, 거기에 금카를 투자하면 급여 대비 성능이 잘 나오긴 할 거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애매하게 5카에서 7카를 쓸 바엔 다른 선수 쓰는 게 훨씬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땐 뻥스탯에 굉장히 실망스러운 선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스탯 자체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아마 저 같은 생각이 많을 거예요. 스탯만 보고 와 바클리 이번에 개꿀이다. 양발에다가 급여도 나왔고 스탯도 잘 나온다. 개 좋을 거다 했는데 인게임 써보니 생각보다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바클리 리뷰를 해봤고요. 뭐 사람마다 의견은 다르기 때문에 뭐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